할렐루야. 한 주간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자, 오늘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고 또 한 주간의 삶 가운데 평안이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에베소서의 말씀을 우리가 읽었는데요. 이 말씀을 가지고 인간관계의 가장 기본이 되는 결혼한 부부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이 시간 함께 나누도록 하겠는데요. 제가 미리 부탁드릴 것이 하나 있습니다. 오늘 예배에 참석하신 성도님들 가운데에는 혹 부부가 아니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사별하셨거나 또 아직 가정을 이루지 않으셨거나 또 비혼이신 분들, 싱글이신 분들도 계실 거고요. 또 배우자 없이 부모 또 자녀인 경우에 계신 분들이 아마 계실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이분들도 좀 마음과 귀를 열고 은혜 받는 마음으로 함께해 주셨으면 좋겠다 부탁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오늘 말씀이 부부에게 주신 말씀은 분명히 맞습니다만은 이 말씀 속에 담겨진 원리를 붙들고 우리가 자녀를 키우거나 혹은 교회에서 성도들과 교제하거나 세상에서 만나는 모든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어떻게 크리스천다운 삶을 살아낼 수 있을까라고 하는 부분을 오늘 말씀 속에서 다 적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끝까지 함께 하시면 분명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에베소서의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결혼한 부부에게 성경적인 가정을 세워갈 수 있는 두 가지 비밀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 두 가지 비밀이 뭐냐? 먼저 오 장 이십이 절의 말씀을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 장 이십이 절 말씀 같이 읽을게요. 시작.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아멘. 예, 복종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십오 절의 말씀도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오 절 시작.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아멘. 여기서 중요한 단어는 뭡니까? 사랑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크리스천 가정에 주신 두 가지 비밀, 그게 뭐냐? 하나는 복종이고 하나는 사랑입니다. 사랑은 어렵지 않아요. 예, 서로 사랑하라. 사랑은 어렵지 않은데 이 복종이라는 단어를 받아들이고 해석하는 데는 조금 문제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요, 굉장히 민주화된 사회이기 때문에 복종이라는 단어 그 자체가 익숙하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또 별로 인기가 없는 단어이기도 하고요. 또 우리가 살아왔던 지난 시절에 어떤 부당한 권력이라든지 남성 우월주의 중심, 남성 중심의 권위주의 시절을 지나왔기 때문에 성경의 이런 단어들, 복종하라 이런 단어들을 보면은 이게 부당한 권력에 복종하라는 건가, 아니면 남성 우월주의적 그런 권위에 무조건 따르라는 건가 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말씀을 해석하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습니다.
벌써 성경에서 아내들이여 남편에게 복종하라 이런 얘기를 들으면 마음속 한켠에서 과거였던 일들이 떠올라서 말씀 듣는 문을 탁 닫는 아내들도 얼마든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저는 할 수만 있다면 이 단어를 좀 바꿨으면 좋겠어요. 이 복종이라는 단어를 순종이라는 단어로. 왜냐하면 영어 성경에 보면은요, 이 복종이나 순종이나 많은 경우 똑같은 submit라고 하는 단어로 번역되는 걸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바꿔도 무방해요. 조금이나마. 제가 이런 의미에 있어서 말씀을 대할 때마다 많은 해석들, 또 많은 주석들을 참고하는데 에, 어느 것 하나 마음에 딱 이거다 하라고 하는 그런 부분이 없더라고요. 에베소서 오 장을 해석하는 데 있어서. 그래서 이 구절의 말씀은 아내들이여 남편들에게 복종하라, 남편들이 아내를 사랑하라. 이 구절의 말씀은 사실은 저에게 있어서는 난해한 구절이고 피하고 싶은 구절이고 상당히 부담이 되는 구절의 말씀이 아닐 수가 없는데요. 최근에 제가 이 말씀에 대한 새로운 해석들을 발견을 하고 얼마나 마음속에 담았던 그런 오해들을 많이 풀었는지 몰라요. 제가 이제 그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는데요. 많은 크리스찬들이 이 말씀을 오해하는 첫 번째 이유는 무엇이냐면은요, 이 말씀을 이십이 절만 읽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내들이여 남편들에게 복종하라라고 하는 그 말씀은 이십일 절의 말씀과 연결해서 읽어야 돼요. 여러분, 예전에 성경이 기록될 때는요, 몇 장 몇 절 이런 것이 없었어요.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쭉 이어진 그런 말씀이었는데요. 나중에 필요를 따라서 이제 몇 장 몇 장 몇 절 몇 절 이런 것들을 구분한 거거든요. 이 말씀을 이십일 절부터 읽으면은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그리고 그 다음에 아내들이여, 이렇게 연결이 되거든요. 여기 정확히 나온 단어가 뭐냐면은요, 피차 복종하라 그랬어요. 이 피차는 아내와 남편 모두를 말하는 것이거든요. 복종이라고 하는 것은 아내에게만 주어진 의무가 아니라 성경의 의미를 따라 읽으면은요, 이 복종이라는 단어는 남편과 아내 모두에게 해당되는 말이에요. 서로 복종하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한국교회에서는 이 말씀을 많이 오해했잖아요. 예. 많은 크리스찬 남편들이 부부싸움을 할 때 대뜸 말이에요. 예. 성경에 남편에게 복종하라고 그랬잖아. 그런 용도로 이 말씀이 많이 오해되어 사용되었다라고 하는 건데, 그건 잘못된 해석입니다. 이것을 아내에게만 적용하는 것은 사사로운 해석이고 잘못된 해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에베소서 오 장 이십오 절의 말씀에 보시면 사랑하라라고 하는 말씀이 나와요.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한 것처럼 사랑하라 그랬잖아요. 거기도 보면 이 서로라는 말이 없거든요. 서로 사랑하라는 말이. 그러면은 복종은 남편과 아내가 같이 하는 거고 사랑은 그럼 남편만 하라는 거냐? 그게 아닙니다.
아까 이십일 절에 피차 복종하라고 해서 나온 그 피차라고 하는 그 국어로 치면 부사거든요. 예. 그 부사는 어, 복종하라에만 걸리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라에도 걸리는 단어예요. 이건 중학교 때 우리가 많이 배웠던 건데, 부사가 하나 나오면 이 부사가 어떤 동사를 수식을 하느냐, 동사 하나만 수식하느냐 아니면 두 개 이상의 동사도 수식하느냐, 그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피차 복종하라, 피차 사랑하라, 요거를 전체적으로 읽으면 어떤 뜻이냐면 에베소서 오 장은 아내들이여 그리고 남편들이여 서로 순종하시고 서로 사랑하십시오. 우리가 이 말씀을 이렇게 읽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이걸 발견하고 얼마나 기뻤는지 몰라요. 사실 전 바울을 사랑하고 매우 존경하거든요. 바울이 가지고 있는 생각은 상당히 위대한 생각, 그리고 아름다운 생각, 놀라운 생각을 바울이 가지고 있었어요. 바울이 살던 그 시대는요, 우리가 알다시피 노예제 사회 아닙니까? 예. 노예제 사회에서 노예들은 거의 짐승과 똑같은 취급을 당했죠. 짐승과 노예가 다른 점이 딱 하나 있다면 똑같은 짐승인데 노예는 말을 할 수 있는, 말을 할 줄 아는 짐승에 불과하다, 그럴 정도로. 또 그 시대는 여자와 아이들의 지위도 상당히 낮았습니다. 거의 남편과 그리고 부모에게 종속되어진 노예와 같은 삶을 살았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그런 시대 속에서 바울은 어떤 세상을 꿈꿨느냐? 하나님의 계시를 따라서 바울은 그 노예와 그리고 주인, 아내와 남편, 그러니까 남자와 여자, 그리고 자녀와 부모 모두가 다 신분적, 지위적 차별 없이 하나가 되는 그런 세상, 그런 나라를 바울이 꿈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도 바울이 꿈꿨던 그 사회만큼 이뤄내지를 못했어요. 그러나 이천 년 전에 바울이 벌써 그런 생각을 했다는 것이 얼마나 위대합니까? 그리고 바울은요, 여성에 대한 생각, 세계관도 위대했을 뿐만 아니라 여성에 대한 생각도 굉장히 진보적이었어요. 실제로 바울의 복음이 들어간 곳마다 여성들의 지위가 그전보다 훨씬 더 발달을 많이 했고요. 발전을 했고, 그 당시의 세상 속에서 오직 교회에서만 여성들의 지도력을 인정했다. 다른 데서는 뭐 지도력은커녕 여성이 사람으로서 대접을 제대로 받지 못하고 있는 그런 시대에 교회에서는 여성의 지도력을 인정을 했어요. 그만큼 바울의 세계관과 여성관은 진보적이고 탁월했거든요. 근데 이 말씀이 항상 저에게 걸림이었거든요. 그럼 바울이 어떻게 아, 아내들이여 남편들에게 복종하라 뭐 이렇게 이 말씀을 기록했을까라고 했던 부분인데, 이 피차라고 하는 단어 하나가, 헬라어로는 알렐로이스라고 하는 이 단어 하나가 이 전체 문장을 풀어낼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열쇠를 제공하는 그런 단어가 된다는 사실을 깨닫고 제가 이 말씀을 이제 새롭게 해석을 하고 이제 설교를 하게 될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런 설교가 맞는 설교냐?
이런 해석이 정말 맞는 해석이냐? 저는 그 해답을 좀 창세기에서 찾아보려고 해요. 왜냐하면은 우리가 읽지는 않았는데요. 에베소서 오 장 삼십일 절, 저 뒤에 있는 우리가 읽은 말씀 뒤쪽에 있는 말씀에 보시면 어떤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냐면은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들이 한 육체가 될지니 라고 하는 말씀이 나와요. 여러분 성경 한번 보시면 그 말씀이 나오거든요. 근데 그 말씀에 보시면 기역이라는 표시가 되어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제 성경도 그렇고 여러분 성경도 그렇고. 그렇죠? 기역. 기역이라는 표시가 있어요. 에베소서 오 장 삼십일 절에 보시면. 그래서 기역이라는 표시를 따라 쭉 밑으로 내려가 보면은 거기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의 인용이라는 것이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바울은 이 에베소서의 말씀을 기록할 때 마음속에 창세기 이 장의 말씀을 염두에 두고 이 말씀을 기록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은 천지 만물을 창조하실 때 마지막 과정으로 인간을 창조하셨어요. 인간 창조의 기사가 성경에 두 군데 나옵니다. 창세기 일 장과 이 장에 나오는데 창세기 일 장과 창세기 이 장의 말씀은 조금 보는 시각에 따라서 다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에서 인간 창조를 이야기할 때 대표적으로 기록된 말씀이 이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의 말씀에 보시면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여기 남자와 여자로 번역된 히브리어는 자카르와 네케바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런 의미예요. 짐승들까지 다 포함을 해서 여성과 남성, 남자와 여자 이렇게 성적으로 구분하는 의미로 사용되어진 단어가 바로 이 남자와 여자라는 뜻이거든요. 근데 창세기 이 장에 가면은 그 의미가 조금 달라집니다. 우리말 성경에는 똑같이 남자와 여자로 번역이 되어져 있습니다만은 히브리 원문은 다르다는 거예요. 창세기 이 장 이십삼 절의 말씀에 보시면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니라. 아멘. 여기 남자와 여자로 번역되어져 있는 이 말씀의 히브리어는 이쉬와 이샤입니다. 그 뜻은 무엇이냐면은 남편과 아내라고도 번역을 할 수 있을 정도로 관계 속에서 매우 친밀한 부부로서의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단어가 바로 이 장에 나오는 남자와 여자의 의미예요. 그러니까 일 장에서는 그냥 성적으로 구분하는 그런 의미로 사용되어졌다라고 한다면 이 장에서는 그것보다 훨씬 더 다른 의미로 남편과 아내로서의 매우 친밀한 관계로서의 남자와 여자로 기록이 되었는데 이 관계를 창세기 이 장에서는 뭐라고 표현하냐면 돕는 배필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우리가 결혼식 같은 데 가면 목사님 설교하실 때 이 말씀 많이 하시죠? 돕는 배필. 창세기 이 장 십팔 절입니다. 이 장 십팔 절. 자, 우리 앞에 있는데요. 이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이게 중요해요. 돕는 배필. 히브리 말로 그대로 읽으면은 에제르 케네그도라고 하는 그런 단어예요. 돕는다는 의미가 에제르고요. 이 케네그도, 배필에 해당되는 이 단어의 의미는 뭐냐면 함께 나란히 마주보고 서 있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요, 하나님께서 태초에 남자와 여자를 지으실 때 이미 이 남자와 여자는 하나님 앞에 고귀한 인격과 존엄성을 가진 동등한 존재로 하나님께서 지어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게 이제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성경에 흐르는 정신이거든요. 하나님 앞에 남자와 여자는 차별이 없어요. 그게 케네그도라는 단어가 가지고 있는 의미거든요. 나란히 마주보며 서 있는 그런 존재로 하나님은 남자와 여자를 만드시고 태초에. 그러니까 이 말씀의 의미를 잘 이해하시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근데 에제르 케네그도예요. 에제르는 돕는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고 했잖아요. 인격적으로 동등한 건 맞아요. 그러나 남자는 여자는 남자와 여자는 기능적으로 상당한 차이와 다름을 가지고 있어요. 참 달라요. 남자와 여자는 다릅니다. 뭐 쉽게 예를 들어서, 예? 남자는 어, 숲을 바라보는 안목은 가지고 있지만 나무 하나하나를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세세함이 없어요. 남자들은. 제가 보기엔 여자들이 제일 못하는 것 가운데 하나가 길 찾는 거. 여자들은 길을 잘 못, 못 찾더라고요. 예. 또 말하는 건 여자가 훨씬 더 탁월합니다. 그래서 말로 여자를 이기려고 하는 남자만큼 어리석은 남자가 없어요. 근데 또 힘쓰는 건 남자들이 잘하잖아요. 끈기 있는 건 여자들이 잘하고요. 뭘 결정하는 건 남자들이 빠릅니다. 이만큼 남자와 여자는 인격적으로는 동등하지만 기능적으로는 상당한 많은 차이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런 남자와 여자가 배필로 만나서 한 가정을 이루고 동등하지만 서로가 부족하고 서로가 연약한 것들은 보충하면서 도와주면서 살아가라고 그렇게 가정을 세워주시고 남자와 여자를 만들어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제가 에베소의 말씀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내와 남편이 동등하게 피차에 사랑하고 또 서로 다른 면을 인정하고 순종하도록 지음을 받은 존재라고 한다면, 그러면은 언제 우리가 사랑하고 언제 우리가 순종해야 되는가, 요걸 좀 아셔야 돼요. 피차에 사랑하고 피차에 순종하라고 그랬잖아요. 그럼 언제 사랑하고 언제 순종해야 되느냐? 아, 순종할 때는 이럴 때 순종하셔야 돼요. 같이 살면서 저 사람이 나보다 더 나은 면이 있거나 어떤 것들은 훨씬 더 잘한다라고 했을 때는 그냥 두말하지 않고 따라주는 것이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나보다 잘하는 것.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남자와 여자는 상당히 다르거든요. 이런 다른 남자와 여자를 가정이라는 울타리 아래서 하나가 되게 하신 것은 이건 순전히 하나님의 아이디어입니다. 그런 가정 속에서 서로 환상의 호흡을 갖추는 환상의 팀으로 살아가라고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신 거예요. 근데 결혼한 가정을 가만히 이렇게 보면은요, 가정들마다 남자가 더 잘하는 그런 것이 있고 또 여자들이 훨씬 더 잘하는 것이 있거든요. 그렇게 상대방이 나보다 훨씬 더 배우자가 잘하는 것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때는 그냥 따라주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아이들을 양육할 때 남편은 아내의 말을 경청하는 것이 좋아요. 왜냐하면 아내는 아이들을 남편보다 훨씬 더 잘합니다. 더 많은 시간 아이들과 함께하고 더 아이들을 잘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뭐 아이가 뭐 잘못하면은요, 괜히 남편들 소리 지르고 화내고 하는데요. 그럴 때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아내가 어떤 판단을 내리고 어떻게 가르치는가를 먼저 경청을 해야 됩니다. 그런 부분은 아내를 따라주는 것이 맞다는 거예요. 그러면 언제 사랑해야 되느냐? 사랑은 반대입니다. 사랑은 상대방이 나보다 연약하거나 부족하다라고 하는 것이 발견되었을 때 그걸 채워주는 것이 사랑이에요. 혹은 상대가 실수했을 때 여보 괜찮아, 그럴 수 있는 거지 라고 어, 감싸주는 것. 이게 사랑입니다. 이해가 되세요? 이 그림을 한번, 에베소서 오 장의 말씀을 머릿속에, 머릿속으로 좀 그려보셔야 돼요. 피차에 사랑하고 피차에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 세우신 가정, 크리스찬 가정의 비밀이라고 한다면 언제 사랑해야 되느냐? 상대가 부족하고 연약할 때 사랑으로 감싸주는 거예요. 그러나 상대가 나보다 잘하고 상대방이 나보다 훨씬 더 나은 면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때는 그대로 말없이 따라주고 하는 것이, 이것이 바로 순종이고, 그렇게 하나님의 가정들, 크리스찬의 가정들은 세워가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은요, 이 에베소서 오 장에 기록된 이 말씀을, 이 원리를 마음속에 잘 기억하시고 오해하지 마시고 사랑과 순종의 원리를 따라서 돕는 배필로서의 크리스찬 가정 아름답게 세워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설교 모드에서 그런 말씀 드렸지 않습니까? 예. 부부에 관한 말씀이 맞습니다만은, 그러나 이 말씀은 부부관계를 넘어서서, 그게 창세기 이 장의 신비거든요. 하나님이 인간을 처음 만드실 때 그냥 만든 게 아니라 아내와 남편으로 만드신 것은 이런 아내와 남편과의 관계를 통해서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세상의 인간관계도 그 원리를 따라서 살아가라고 하는 의미가 이미 담겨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우리는 얼마든지 우리 가정에서, 우리 교회에서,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 가운데, 세상 속에서 교제 가운데 다 적용을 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에, 자녀들 있지 않습니까? 자녀들은 엄밀한 의미에서 우리 소유가 아니에요. 내 속에서 나왔지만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자녀 양육에 실패하는 것들을 곁에서 지켜보면은요, 그 이유가 이 하나님의 소유임에도 불구하고 자녀는 내 거다라고 하는 잘못된 인식을 버리지 않았기 때문에 거기서 어, 잘못된 관계들이 형성되는 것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교회에서 많은 성도들을 만나고 함께 교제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교인 한 분 한 분들도 다 하나님 앞에 거룩한 인격이고요. 그래서 어느 하나라도 아래로 내려보아서는 안 됩니다. 다만 부족해 보이는 것이 있다라고 한다면 채워주면 되는 거예요. 사랑으로 채워주면 되는 것이고, 나보다 나은 면이 있는 것 같아 보이면은요, 나이가 어린 사람이라도 그대로 따라주는 것이, 그것이 맞습니다. 에, 죽고 사는 문제가 아니면은 서로 존중해 줄 줄 아는 교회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교회예요. 아주 작은 문제 하나까지라도 죽고 사는 문제를 생각하고 다투고 싸우는 교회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릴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직장에서나 혹은 세상에서 만나는 분들, 또 우리가 이번 한 주간 살아가면서 만나는 분들 한 분 한 분 여러분 외모를 보지 마시고 마음의 중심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외모와 배경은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그 중심은 뭐예요? 다 하나님의 거룩한 형상을 담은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세상은 사람을 볼 때 외모 중심으로 보잖아요. 그 사람이 얼마나 가졌나, 배경이 뭔가 이렇게 보지만 크리스찬들은 항상 하나님의 거룩한 형상, 의로 지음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하는 중심을 바라보는 습관을 가져야 됩니다. 사랑과 순종의 원리를 따라서 그 사람들을 만나고 함께 지나갈 때 부족한 것이 눈에 보이면은 말없이 가서 사랑으로 덮어주고 채워주고, 혹 나보다 나은 면이 있으면은 그냥 격려하고 지지하고 인정해주고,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성경이 말하고 있는 크리스찬의 인간관계의 가장 중요한 원리가 되어야 된다. 지금 그것을 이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과거는 용서해 줄 줄 알고 그들의 현재는 긍정해 줄 줄 알고, 그들의 미래는 격려하고 지지해 줄, 지지해 줄 줄 알고. 예. 세상은요, 어떻게 해서라도 다른 사람을 짓밟고 내가 올라서기를 원하는 그런 세상이에요. 다른 사람을 이용해서. 크리스찬들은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다른 사람이 나를 통해서 더욱더 성공할 수 있도록 내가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고 내가 그 사람들을 위해서 섬기고 헌신하고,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성경이 말하는 에베소서와 창세기에서 말하고 있는 우리 신앙인들의 삶의 가장 중요한 인간관계의 원리가 돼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거 절대 쉽지 않아요. 목사님 그렇게 살아가면은요, 그거 안 됩니다. 바보 되고요, 무시당하고요, 짓밟음 당해요, 여러분. 짓밟을 당해요, 목사님. 그렇게 살아가려고 싶어도 살아갈 수가 없어요 라고 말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크리스찬들은 그렇게 살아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하나님의 지배를 받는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살면 다 망하기 딱 십상이다 라고 말할지라도 크리스찬들은 그 길을 걸어가야 돼요. 왜냐하면 <clears throat> 우리가 삶을 이제 머지않은 장래에 마치게 되는데 이 땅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면은요, 하나님께서 그분의 영광과 나라로 임하실 때에 우리에게 이렇게 칭찬하세요. 잘하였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내 말씀을 따라서 이 땅의 삶을, 수고로운 삶을 정말 충성스럽게 살았구나라고 칭찬을 받아요. 그러나 만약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마지막 날 주께서 그분의 영광과 나라 가운데 오실 때 우리에게 혹 나는 너를 모른다 라고 말씀할지 몰라요. 이 약하고 게으른 종이나, 종아 책망할지도 모릅니다. 성도들은 신앙생활을 전 단순하게 했으면 좋겠어요. 그냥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다라고 하면 그런 줄로 아셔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다라고 하면 아닌 줄로 아셔야 되고요. 하나님의 말씀이 해라 그럼 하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하지 말라면 또 안 하면 되는 거거든요. 이게 단순한 신앙생활입니다. 여기다 자꾸 이런 생각 저런 생각, 인간적인 생각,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 자꾸 섞다 보면은요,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대하신 신앙생활을 살아드릴 수가 없다라고 하는 사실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오늘 말씀 마음속에 다 붙들고 내가 인간관계를 맺고 살아갈 때 가정에서뿐만 아니라 세상에서 만나는 모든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돕는 배필로서 또는 사랑과 순종의 원리를 가지고 내가 다른 사람들을 잘 돕고 섬기는 그런 크리스찬의 삶을 아름답게 살아드려야겠다 다짐하고 결심하실 수 있는 우리 대천교회 모든 성도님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